유기화학에서 산염기로 넘어왔어. 먼저 아레니우스 산은 수용액에서만 해당되기 때문에 중요한 건 아니야. H 플러스 주는 물질, OH 주는 물질. 그 다음은 이제 브랜스테드 로우리, 잘라서 BL이라고 해. 브랜스테드 로우리에서 산은 H 플러스 주는 물질, 양성자 주기라고 하고, 염기는 H 플러스 받는 물질, 양성자 받기라고 해. 자, BL 산염기 반응 이게 뭐냐? H 플러스 이동 반응이라고 하는 거야. BL 산염기 반응은 H 플러스 이동 반응. 근데 H 플러스 이동 반응은 세상에서 제일 먼저 일어나는 반응이야. 제일 빠른 반응. 기본으로 깔고 들어간다고 생각하면 돼. 루이스 산염기 경우에는 유기화학 반응 그 자체다. 산이란 전자쌍 받는 물질, 친전자체. 염기란 전자쌍 주는 물질, 친핵체. BL 산염기 판단인데 자, BL 산염기 반응에서는 정반응과 역반응이 거의 다 존재해. 한 방향으로만 가는 거는 찾기가 거의 힘들어. 여기서 보면 이제 이게 BL산, BL 염기. 또 마찬가지로 BL 염기, BL산인데, 이것과 이게 짝관계고, 이것과 이게 짝관계야. 근데 짝이란 양성자를 제외한 나머지 구조와 같은 애들, 양성자를 제외한 나머지 구조와 같은 애들을 짝이라고 해. 그 짝관계 파악하는 게 상당히 중요하다. 브랜스테드 로우리 산염기 반응은 항상 비공유 전자쌍 남아도는 애가 양성자를 잡아먹는 반응이야. 자, 이제 그와는 별개로 이제 아세톤 보면 이제 케톤이지, 케톤. 케톤이지. 아세톤을 보면은 이제 그러니까 R, R, 이렇게 하고 O가 있으니까 이게 케톤이야. 어쨌든, 짝염기, 짝산. 다음 이제 HBr을 보면은 이게 이제 짝염기, HSO4 마이너스면 이게 짝염기. 그리고 메탄올인데, 이게 짝염기고, 이쪽으로는 짝산이다. 이게 뭔 말이냐면 유기화합물은 양쪽성일 수가 있어. 그러니까 이때는 이렇게 짝염기로 적용하고 이때는 짝산이고, 이렇게 이건 짝산이고 이건 짝염기고 이렇게 양쪽성일 때가 자주 있어. 우리는 이제 어떤 물질이 BL산인지 염기인지 판단해야 되는데, 정석은 pK 값을 암기해야 하지만 몇 가지 팁이 있어. 일반 이제 BL산, BL염기인데 일반적인 일반화학 대표산들, 그러니까 H2SO4, HCl 이런 거 당연히 그냥 산이야. 유기화학에서도 NaOH, KOH 당연히 염기야. 이제 구조적으로 봤을 때 수소가 있으면은 BL산일 확률이 높고 비공유 전자쌍이 있으면 BL 염기일 확률이 높다. 또 전하로 파악할 수도 있어. 플러스가 있으면 BL산일 확률이 높고 마이너스 있으면 웬만하면 다 염기다. 예를 들어서 이제 이것과 이것 중에 누가 산이고 누가 염기인지 파악하기 위해서 일단 먼저 여기에 마이너스가 있기 때문에 아, 이게 염기구나. 그러면은 이게 산이겠구나. 이렇게 파악할 수 있는 거야. 그리고 KA, pKa라는 게 나오는데 거두절미하고 유기화학에서 강산은 Ka가 높고 pK가 작다. pK가 작을수록 강산이다. 그리고 반드시 외워야 할 pKa 파트 1인데 pKa는 작을수록 강산이야. 염산은 그냥 외울 필요도 없어. 무조건 세. 그 다음 이것은 뭐냐? 카복실산인데.
카복실산은 4.8, 그 다음 물은 거의 16, 그리고 에탄올도 거의 16. 그 다음에 삼중결합 한 탄소에 붙어있는 수소가 그나마 pKa가 낮아, 즉 더 강해. 그래서 25고, 그 다음 이제 이중결합 탄소에 붙은 게 44고, 그 다음 그냥 메탄올이, 아, 메테인이 50이고, 그 다음 가운데 NH3 암모니아가 38로 껴있다. 문제에서 몇 가지 물질을 주고 짝염기의 염기도가 증가하는 순서대로 쓰라. 짝염기의 염기도가 증가하는 순서대로 헷갈려. 그러면 이것은 무슨 말이냐? 산의 산성도가 작은 순서대로 써라. 그러니까 이거를 외울 게 아니라 이렇게 그려봐. 이제 이렇게 산을 주겠지? 그러면 물에다가 타봐. 그리고 이렇게 짝염기를 걷어내봐. 이렇게 그려놓고 생각하면은 아, 짝염기의 염기도가 증가하는 순서는 이 산의 산성도가 작은 순서를 쓰라는 거구나. 물질들 중에. 우리가 이제 물질을 줬을 때 산성도를 판단할 때 이제 작용기를 먼저 판단하면 돼. 이 경우에는 38이겠지 pKa가. 그리고 이 경우에는 pKa가 16이 돼. 그리고 이 경우에는 pKa가 4.8 카복실산. 그러니까 4에서 5 사이가 되는 거야.